제가 고향이 제주도인데요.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맨 처음 살았던 데가 여기 송파구 방이동이에요. 거기 반지하에서 한 3년 살았나? 그러고 나서 지금은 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넓은 집에. <laughs> 세월이 많이 흘렀고 많이 변화가 있었는데 이게 송파에만 오면 옛날 그 생각에 참 기분 좋아요. 그리고 너무 많이 발전했죠. 또 지금 오면서 정말 감탄했습니다. 야, 경치 좋고 거기다가 벚꽃까지 만발하고 뒤에 멋있는 건물도 올라가 있고, 야, 참 외국에 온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참 좋으시죠? 오늘 하루 벚꽃 축제 가족하고 또 친구분들하고 많이 오셨는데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. 또 오늘 어머님 아버님 많이 오셨는데 제 노래 중에 어머니라는 노래 한 곡 올리겠습니다. 이 노래 올리고 앵콜이 없어도 제가 알아서 하나 더 하고 갈게요. 그냥 편하게 계세요. 아셨죠? 자, 어머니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